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십오 장 십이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네 자손에나 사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리라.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자, 사대까지 왕위에 있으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과연 그렇게 되니라. 저와 여러분들은 잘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할로윈 끄는 걸 잊어버리면 이렇습니다. 자, 제목을 한번 써볼까요? 자, 과연 그렇게 되니라. 여러분 글씨 다 보이죠? 예. 이 정도 글씨는 제도 보이거든요. 여러분 안 보이면 안 되잖아. 그렇죠? 자, 잘 기억합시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 어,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졌어요. 그래서 남쪽에 두 지파, 북쪽에 열 지파, 열두 지파잖아요. 그러면 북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이 지나간 중에 예후라는 왕이 세워졌어요. 이 예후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우상에 대해서 철저하게 제거를 했어요. 특별히 아합의 가문. 예. 아합은 이스라엘에서 우상 숭배의 대명사와 같은 가장 악한 왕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 집을 멸망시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후가 정말 열심을 다해서 아합의 집을 멸망을 시켰어요. 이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해야 될 일이 한 이십 퍼센트. 그러면은 하나님이 예후에게 진짜 원하는 나머지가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뭡니까? 그게 예배 제사를 회복하는 거예요. 신명기 보면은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은요, 너희는 아무 데서나 예배 드리지 말고 나 여호와가 정한 한 곳, 너희에게 정해지는 그 한 곳에서만 예배 드려라. 그게 예루살렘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는 것이죠. 어, 이 예루살렘 성전은 어느 정도 돈이 들었느냐? 오늘날로 말하면 국가의 중대 사업이야. 나라의 모든 힘을 다 기울여야 건축이 가능한 그런 성전을 지은 거예요. 예. 그래서 모든 벽들은 다 이렇게 돌로 되어져 있고, 기둥들은 그렇고 또 안에 쓰인 나무들도 백향목이라는 최고급 재료이고, 그리고 내부는 전부 다 금을 다 칠했어요. 성전 내부에 바닥, 천장, 벽 다 금으로 완전히 천국을 예비하는 모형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제사를 회복하라는 게 이게 팔십 퍼센트야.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대로만 하면은 예후의 집이 어떻게 될 것이냐? 영원히 견고하게 될 거예요. 그게 하나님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뭐기 때문에? 하나님이 통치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통치자인데 오 년짜리 통치자가 아니라 무슨 통치자요? 영원한 통치자야. 그러면서 통치자도 한계가 없으면, 한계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전능한 통치자야. 아, 전능만 되고는 안 돼. 뭐 해야 됩니까? 전지해야 돼. 모든 걸 다 알아야 돼. 자, 그러면 이런 통치자가 만약에 성질이 사나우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선한 통치자야. 이 모든 걸 한마디로 딱 표현하면 뭐라 표현할 수 있어요? 창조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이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그건 뭘 뜻하는 것이냐? 다른 걸 뜻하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죄로 인해서 사망 가운데 있으니까 그 사망에서 너희를 다시 살리는 것이 부활이잖아요. 이 부활을 이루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겠다고요? 예수를 보내겠다는 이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뜻이거든요. 자, 모든 인생은 아담 이후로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게 사망에 이르는 죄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봐봐요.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친구들이 알아요, 몰라요? 대부분 뭐 거의 다 몰라요. 우리 부모님들은요? 저도 몰랐듯이 부모님들이 몰라요. 그게 뭐라고요? 그게 사망에 이르는 죄야. 뭐 친구 거 훔치고 욕하고 이것도 죄가 맞아요. 그런데 진짜 죄는 뭐라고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지 않는 게 죄예요. 그러면 다 사망에 있잖아요. 이 사망인 사람 다 어디 간다고 그랬어요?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한 영영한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옥의 산 몸으로 산채로 부활해서 들어갈 건데 부활한 산 몸을 가지고 들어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망 지옥에 있는 것에서 부활 천국으로 건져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죠. 그 일을 위해서 예수를 보냈어요. 이 일을 기억하라고 예루살렘 성전에 딱 하나만 두고 거기서만 제사를 드리게 한 거예요. 그런데 이걸 까먹었네. 그럼 뭐 한 거죠? 다 까먹은 거야. 다 까먹은 거. 그런데 예후가 이 이십 퍼센트 했는데 팔십 퍼센트 안 해버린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예후한테 뭐라고 그랬느냐? 열왕기 하에 보니까 십 장 아, 삼십일 절에 너의 왕위가 사 대가 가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후 다음에 일 대 여호아하스, 이 대 어, 요아스, 삼 대 어, 여로보암, 그리고 사 대 스가랴. 일, 이, 삼, 사. 그러면 이 사실을 예후는 알았어요? 여호아하스도 알았어요? 요아스도 알았어요? 여로보암도 알았어요? 스가랴도 알았어요. 알았는데 믿었다 안 믿었다? 안 믿었다. 안 믿은 거예요. 누가 비슷해요? 오늘날 우리하고 비슷하죠. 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렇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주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살다가 죽을 겁니다. 사망은 누구든지 있잖아요. 죽음은. 죽고 나면 어디 갈 겁니까? 그런다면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자, 아는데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는다니까요. 이 사람들요, 심판이 있다는 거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는다니까요. 요 사실 알았어요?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어요. 그런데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창조주라고 그랬죠. 전능자이고 통치자이고 영원하신 분이고 전지하신 분이고 선하신 분이고 반드시 그 말씀대로 이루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미 예후 때 받아서 일, 이, 삼, 사 예후부터 시작하면 백 년이야 이게 지금. 이 백 년의 시간을 간 동안 안 믿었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실이 지금까지 전파되고 있어요. 많은 사람이 그냥 그런 거 교회 다니는 거 이 정도로 알지 이 사실을 믿지 않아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그렇게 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그 말씀 그대로 성취가 돼요. 그래서 말씀은 성취가 돼. 왜 그럽니까? 하나님의 말인데 전능하신 전지자의 말이고 영원한 자의 말이고 주재자 통치자의 말이기 때문에 그대로 성취됩니다. 그런 면에서 말씀을 곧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얘는 말하면 지켜 이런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친구 중에 그런 사람 있잖아요. 말하고 안 지키는 사람 있잖아요. 여러분은 말하고 지키는 사람 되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뭐 해야 돼요? 그러려면 말을 아껴야 돼요. 어쨌든 말을 많이 하면은 그것은 나에게 재앙이야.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래서요, 사람들 사이에서 막 말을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사람들에게 아무거나 약속하거나 그러지 마세요. 그건 재앙이에요. 절대로. 왜요? 그 말이 책임이 더 져야 되니까. 근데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신실하신 분이고 전지하신 분이고 영원한 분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그대로 행할 수 있어. 그래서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무슨 말씀을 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런 약속을 줬습니다. 요한복음 보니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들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가 함께 합니까? 요한복음 보니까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니까 십육 절부터 봅시다. 십육, 십팔 절에 보니까 성령을 저와 성령 하나님을 보내셨다 그랬어요. 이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함께 계시는 그러니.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오세요. 그것을 사도행전에 보니까 이 장 삼십팔 절에도 약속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예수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분명히 약속된 성령 하나님 함께 계시잖아요. 내 안에 누구 있다고요? 우리 드라마에 그런 건다. 내 안에 네 있다. 그러고 여자 감동시키고 그러잖아요. 택도 없는 소리 하네. <laughs> 그러고 바람 피워? <laughs> 못된 놈들 같으니라. 그거보다 더 멋있는 거, 내 안에 주님 계신다. 우리 고백 한번 해볼까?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 얼마나 무서워요. 얼마나 대단해요. 얼마나 든든해요. 그렇죠? 어, 여러분이 공부를 잘해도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고, 여러분이 공부를 못해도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고, 여러분이 이상하게 생겨도 하나님 안에 계시고, 저처럼 성질이 더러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맞다니까는요. 근데 왜 이렇게 좋아해요? 누가 그렇게 웃었어요? 어, 이따 좀 봐요. <laughs> 성질 더럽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더러운 이렇게 놀리면 더럽게 나가는 건데. <laughs> 그렇다니까는요. 그래서요, 이게 약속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정도 약속이 됐으면 이제 자녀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여러분, 전능하신 창조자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여러분의 이 땅에 사는 삶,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것은 입는 거죠. 입는 거. 그래서 하나님이 알아서요. 예수님께서 아시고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뭡니까 이제? 그런 다음에 먹는 거죠. 요즘 또 아주 핫하게 떠오른 게 뭐죠? 그런 다음에 마시는 거. 얼마나 마시는 거 중요합니까? 보면은 이제 오늘은 좀 덜한데 토요일이나 뭐 이렇게 이럴 때 보면은요, 우리 학생들 다 마시는 거 하나씩 들고 있어. 그죠? 어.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가는데 입는 거, 먹는 거, 마시는 거 이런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 모르신다? 아신다니까는요. 공급한다, 안 한다? 하신다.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여러분의 진로, 걱정되고 고민되죠? 걱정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여러분은 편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이미 뭘 받은 자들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로 십삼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디 이것이 육정으로나 혈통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께로서 난 것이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어서, 내가 믿고 싶어서, 내가 교회 오고 싶어서 온 것 같죠? 실은 하나님이 너 이리 와 임마 폭 꼽아서 옮겨놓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어. 언제부터? 창세 전부터. 그러면은 이 전능한 하나님이 자기 자녀 먹이고 입히는 진로 하나 해결 안 했을까요? 이거 하나 예비 안 했을까요? 완전히 예비되어 있다니까요. 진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요 신학교를 가고 나서 일 학년 때요. 그러니 이 학년 때부터는 반드시 이렇게 직분을 맡아야 돼요. 전도사 사역을 해야 진급이 돼요. 안 그러면 신학교에서 졸업도 안 되고 진급도 안 시켜주거든요. 그런데 저는요, 봉천동에 있는 관악구 봉천동에 있는 조그마한 교회에서 성도 다 합쳐봤자 뭐 이쪽이나 될까 뭐 그런 교회에서요. 이보다 좀 많겠다. 교회에서 어 이렇게 칠 년을 있었어요. 교회 안에 뭐 다른 이 교회 말고 다른 밖에 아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이 교회에서 이제 나한테는 이 교회는 작아서 전도사를 시켜줄 수가 없대요. 그럼 나는 신학교를 좀 가자 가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됩니까? 그야말로 깝깝하게 된 거죠. 그렇죠? 이 교회는 이제 사역을 줄 수가 없어. 전도사 사역을 줄 수가 없어. 교회가 작으니까 줄 수가 없어. 그럼 나는 어떡하라고? 아는 교회 하나도 없고 아는 사람 하나도 없는데. 걱정했을까 안 했을까요? 성기 아까 더럽다고 그랬죠? 성기 더러운 게 좋을 때가 있어요. 아무 걱정 안 해요. 진짜 간이 배 밖에 나면 간이 없어. 아예. 없애버렸어요. 그 정도 걱정 하나도 안 했어요. 그러고 그냥 뭐 내 할 일만 하고 있는데 뭐 서른 살 넘은 청년이 맨날 얘들하고 모여갖고 공차하러 놀고요. 한 번은 길거리 가는데 누가 뒤에서 야! 그러더라고. 야, 내가 뒤돌아보지 뭐 그냥 가, 그냥 가. 아무도 안 돌아보고 야, 이 새끼들아! 안 들려! 그러더라고. 그냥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절대 뒤돌아보지 마. 얘 싫어하는 거 하더라고. 그래서 뭔데? 나를 딱 보는 순간 <laughs> 애들 짊어지는 가방을 짊어 같이 걸어가면 초등학생이랑 똑같아. 구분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야야 했는데 내가 딱 돌아보면 뭐? 그러니까는 성, 인상 어때요? 이렇게 또 더럽다 생겼다 그랬잖아요. 그때는 더 더러웠거든요. 지금은 그래도 육십 킬로그램 가까이 오니까 이 살이 이 정도지. 그때는 광대뼈 확 나갔고 눈 이리 갖고 완전히 그냥 뭔데? 그러니까는 아무 말도 못하고 도망가 보더라고. <laughs> 그렇게 살고 있었어. 그러고 오락실 갖고 야 동전 집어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그리고 일구사사 일 판부터 십 판까지 깨는 거. 그러면은요, 얘들은 이백 원이면 돼. 나는 천 원 이상이 들어가야 돼. 그것도 애들이 도와줘야 돼. 둘이 같이 해가지고 천 원, 백 원짜리 계속 투입하면서 계속 하는 거야. 하다 보면은 내 옆에 한 사람 비행기 내 비행기잖아. <laughs> 좀 그래. 내 비행기는 죽고 없어. 맨 그렇게 놀아요. 그 다음에 뭐 나온지 아세요? 그 다음에 디디알 나왔잖아요. 요즘 잘 안 하죠. 그렇죠? 펌프라고 그런가요? 펌프 디디알. 오백 원짜리 넣어놓고 그냥 막 밟아가면서 <laughs> 나는 잘 힘들더만. 맨 그렇게만 살아요. 그렇게 노는 청년, 서른 살 넘은 청년이 답답해 안 답답해요? 걱정되지요. 그렇죠. 그래 나는 걱정 하나도 안 했어. 예. 근데 이제 전도사 사역을 해야 될 때가 딱 되니까 하나님이요, 그래도요 문을 딱 열었는데 우리 교단에서 제일 큰 교회의 전도사가 됐어. 그 교회는 전도사가 되기 위해서 사람들이 서로 가서 대기하고 있는 그런 교회야. 나는 그런 것도 안 했어. 근데 하나님 시켰어요. 근데 나는 그때 무슨 기도, 하나님 무인도 가라면 갈게요. 왜요? 무인도 가 있으면 필요한 사람 올 거 아니야. 하나님 보낼 거야. 내가 있으면 와. 그건 사실이야. 그 정도로 또 <laughs> 좀 오늘날 말하면 똘끼 충만해. 지금도 좀 똘끼 충만한 편인데 여러분 진로 걱정하지 마세요. 대학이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그래요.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딱 하나만 하면 돼요. 내 삶이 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 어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손에. 걱정하지 마라. 내가 다 알고 있다. 너희 천부께서 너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있느니라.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나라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뭔지 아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가 뭐죠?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예? 조선 왕조는 누구 나라였어요? 이씨 나라였잖아요. 이씨. 고려는요, 왕씨 나라였잖아요. 그렇죠? 그럼 하나님 나라는 누구 나라겠어요? 그건 하씨 나라죠. 곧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뭐 되면 된다고요? 왕 되면. 하나님이 왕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호르몬상, 특별히 여기 있는 머스마들, 여러분 호르몬상 하나님이 왕 되는 게 힘들어. 여러분 때 호르몬은 다리 부러져도 부러졌네 그럴 나이거든요 지금. <laughs> 그 정도니까. 근데요, 그게 진짜 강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여러분 왕 되게 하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는 뭡니까? 하나님의 의는 간단하게 표현해 줄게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이걸 동행이라고 그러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은우가 뭐 그럴 일이 많지는 않겠지만은 은우가 이제 어 뭐 윤석열이 좀 그러고 이제 바이든하고 같이 이렇게 같이 살게 됐어. 같이 있게 됐고 오늘 하루 이번 일주일을 바이든하고 같이 살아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은우가 자고 싶을 때 자요? 하고 싶을 때 말해요? 놀고 싶으면 해요? 못하잖아 제대로. 그렇죠? 그럼 바이든 대통령하고 같이 뭔가 격을 맞춰야 되잖아요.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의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럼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데 앞에 있는 성현이를 보고 더럽게 못생겼네 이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앞에 있는 성현이를 보고 더럽게 잘생겼네 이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돼요? 아, 더럽게는 빼야지 그래도. <laughs> 만약에 성현이를 보고 와 존나 잘생겼네 이러면 돼요? 안 돼요? 그거 안 되죠. 왜? 왜 안 돼요? 아, 못생겼으니까 나쁜 놈이네. 아니지. 앞에 뭐를 넣으면 안 돼요? 존나를 넣으면 안 된다고. 어? 그게 하나님과 동행을 하고 그게 하나님의 의야. 성현이를 보고 아, 멋지게 생겼네요. 아, 우리 형님 정말 멋져. 이렇게 말해야지. 존나 잘생겼네 이러면 그 존나가 안 된다니까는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의를 구하는 삶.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여기서 담배 피는 친구들이 있을 줄 알아요, 내가. 근데 여러분이 피더라도 어떻게 피해야 된다고요? 여러분 친구들끼리만 조용히 가서 피우고 그래야지. 어른들 보는 데서도 막 피고 그러면 그건 뭐라고요? 그것은 뭐가 없다고요? 예, 품위가 없어. 아니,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구하자 그러지 싸가지를 하면 되겠어요? 품위가 없다고 해야지. 걸렸죠? <laughs> 낚였다. 담배를 피더라도 품위 있게 피해야지. 그렇지. 야, 커피 마실 때 우리 뭐 숨어 그렇게 하면 커피 마실 때 품위 있게 마시잖아. 그렇죠? 같은 거야. 그러니까 비슷한 거니까. 대신에 커피는 몸에 그렇게 많이 해롭지 않고 담배는 많이 해롭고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많이 해롭고 앞으로 갖게 될 자녀들에게도. 그러니까 절제가 필요하고 완전 절제는 더 필요하고 뭐 그러게 되길 바랍니다만은 그걸 의라고 그래. 특별히 의의 가장 중요한 건 말입니까? 그건 의의 가장 중요한 건 말이야, 말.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아니, 제가 공차다가요, 내가 지용이한테 패스를 딱 했거든요. 지용이가 완벽한 찬스를 놓쳤어요. 그럼 내가 뭐라고 하냐면 저 새끼 봐라 이러거든요. 그럼 이들이 저를 쳐다봐요. 와, 목사님 저 새끼 그런다. 목사라고 그 그냥 그냥 뭐 귀엽게 부르는 말이 저 새끼 그러거든요. 근데 그것도 안 돼. 그게 하나님 자녀의 아, 길이라는 걸 알게 되길 바랍니다. 그게 뭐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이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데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네요. 성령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네요. 그분이 내 삶을 책임지셨다네요. 네 번째 뭐가 있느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부르신 사명이 있어. 그걸 소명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다니까요. 사도행전을 볼까요? 어, 사도행전 구 장이죠? 십오 절이죠? 누구를 부를 때입니까? 사도 바울을 불러요. 부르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뭐하고 있냐면요, 예수 믿는 놈 다 때려 죽여 하고요, 이백, 한 사백, 삼백오십 킬로미터 그 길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 중이요. 여러분 삼백오십 킬로미터 걸어가요. 미쳤지. 그런데 뭐하러 간다고? 예수 믿는 놈 때려 죽이러 가는 중이라니까요. 그런데 그런 바울을 불렀어요. 불러고 뭐라고 하냐? 이방인과 임금들과 유대인들을 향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랬어요. 그 핍박자를 하나님의 최고의 전도자로 썼습니다. 그걸 소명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불러 쓰겠어요? 안 쓰겠어요? 어. 지금 저렇게 희건이가 앵앵거리고 있잖아요. 희건이 나간 계획은 창세 전부터 있었다니까요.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 뭐라 하면 됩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이 뭘까? 이 기대, 이 기도. 저는 그래서 예수님 만나자마자 물은 게 하나님 저를 통해서 뭐 하실 건데요? 완전히 하나님 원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 소명을 맡겨놓고 하나님이 나 몰라라 그럽니까? 절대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불렀으면 뭘 주십니까? 거기에 합당한 권능을 주시는 것입니다. 반드시 주게 돼 있어요. 우리로 말하면 능력입니다. 기회입니다. 재능입니다. 없는 것들이 온다니까요. 그러면은 이거를 알면은 이게 따라오잖아요. 여러분은 이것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게 저는 축구예요. 저는 축구를 못해요, 원래. 진짜로 못해요. 어, 어느 정도 못하느냐, 여기서 누구를 찾아야 될까? 여기는 찾을 사람이 없네, 여기서는. 아니요, 우석이는 잘한 거예요. 그냥 우석이 우리 편 되면 정말 좋은데 여기서 찾을 수 있으면 우리 뭐 태희 정도. 어, 저 정도로. 근데 태희보다는 달리기는 잘했어. 근데 공은 너만큼 못 찼어, 진짜요. 근데 보세요. 하나님이 불렀잖아요. 소명. 내가 여기 쓰임받기 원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뭘 줘요? 하나님의 능력 주시잖아요. 어. 지금도 주영이, 지용이 저거 나한테 안 되잖아. 몸무게 구십육 킬로그램인데. 지금도 얼마나 가래가 넓은지 남대문이야. 그냥 공 차면 다 가래가 지나 그냥. 성현이가요, 우리는 족밥이래요. 우리는 성현이 보고 뭐라 그러니까 개밥이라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워낙 심심해서 중마당에서 못 뛰게 했대요. 광영동 애들 와가지고 중마당 와가지고요, 두 시간 때문에 한 골을 못 넣었어. 어, 비슷해. <laughs> 파치면 오늘 와. <laughs> 하나님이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이루시니까. 그러고 저와 여러분을 어디로요? 영원한 영원한 복락이 있는 천국으로.
자, 그러면 지금부터 뭐 하면 됩니까? 여러분이 할 일은 딱 하나예요. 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구나. 그럼 나는 그 말씀에 뭐 하는 자가 되겠다? 그 말씀을 믿는 자, 그리고 행하는 자, 청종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에게 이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여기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이 예후의 가문을 통해서 또 성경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증거하셨으니 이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성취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